지금 얼마 만에 온 주전 기회인데 얼마 만에 내가 지금 선발로 뛰는데 흥민이 형의 심기를 건드렸다. 나 이거 떴다 하면서 지금 히샬리송이 머리를 잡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다. 히샬리송도 이제 분위기 파악을 하기 시작했다. 페드로 포로 봐. 여러분들 열중샷하고 그냥 벌써 대가리 받고 있잖아. 이렇게 아, 흥민이 형 화났다고. 야, 열차라젯에 바로 잡아버리잖아. 저기 아직 자기가 실수한 것도 아닌데 흥민이 형이 화나가지고 자기 쪽 바라보기 시작하니까 바로 그냥 뒷짐지고 아, 흥민이 형이 화가 풀릴 때까지 아, 대가리 깔고 있어야지. <laughs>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내 말이 결국 맞잖아. 야, 미안하다. 어? 여러분들 흥민이 형이 그냥 이것만 하면 된다 했어 안 했어요? 내가 다른 게 필요하다 필요 없다 했어요 안 했어요? 흥민이 형 정도면 그냥 토트넘에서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고 그냥 미안하다 요것만 하면 된다 했어 안 했어? 내가 어제 바로 그냥 미안하다 하잖아. 그러니까 이게 손흥민의 위치라니까. 미안하다 하면 어쩔 거야. 아니 흥민이 형이 미안하다는데 어쩔 거냐고. <laughs> 니네가 뭐 개길 거야? <laughs> 자, 여기서 여러분들 메디슨이 어제 굉장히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어요. 아스날전과는 다르게 여기서 이런 강한 압박이 없었고 메디슨이 조금 더 자유롭게 플레이를 가져가는 모습들을 볼 수 있었고요. 메디슨이 확실히 공간과 본인에게 시간이 주어지니까 어마어마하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던 경기였죠. 메디슨이 지나가는 포로에게 패스가 이어졌고 포로가 셉세비한테까지 패스가 연결이 됩니다. 그러면서 뛰어들어가고 있는 소니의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셉세비가 어제 굉장히 좋았던 거는 어쨌든 간에 뭐 슈팅을 난사했다 맨날 이런 얘기가 나오지만 이걸 안에까지 이렇게 들고 들어와서 어제는 약간 달랐던 건 그래도 좋은 타이밍에 패스를 했고 좋은 타이밍에 슈팅을 했어요. 그래서 셉세비가 아직까지 뭔가 엔드 프로덕트에 대한 거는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조금씩 이 선택들이 빨라지고 있고 좋은 타이밍에 하기 시작했다. 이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장면에서도 중원 싸움을 이겨주면서 전진적인 플레이를 가져가는 장면이 나오고요. 메디슨이 공을 받으러 나오죠. 그러면서 메디슨이 공을 받아서 underlapping을 나가는 우도기 뛰어들어가는 히샬을 보고 아웃사이드 패스를 넣어줍니다. 공간이 주어진 메디슨은 위험한 선수다. 그리고 리버풀 입장에서는 어제 경기력이 좋았긴 했지만 저는 아직 요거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맥알리스터를 왜 수비형 미드필더로 쓰는가? 요거는 조금 이해하기가 어려운 부분이다. 그래서 패스가 이렇게 이어졌고 히샬이 여기서 왼쪽에서 정말 느리더라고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한 가지 웃긴 건 느려서 여기서 아무도 히샬이 이걸 크로스 올릴 거라고 생각을 못한 것 같아. 근데 여기서 되게 좋았던 게 히샬이 여기서 쫙 치고 나가서 크로스를 올리는데 손흥민 선수가 여기 서 있는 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우도기가 이 뒤에 뛰어들어가고 셉세비가 아쉬운 게 이런 부분이죠. 냄새를 못 맡아. 여기서 히샬의 좋은 크로스가 올라왔고 이거를 사실상 셉세비가 들어가면서 골을 넣어줬어야 됐는데 셉세비가 이런 부분에서 아직은 좀 아쉽다. 위치 선정이라든가 뛰어들어가는 거나 냄새를 맡을 줄 모른다라는 거를 좀 느낄 수 있는 장면이지 않았나 이런 게 좀 느껴지고요.
전방 압박을 굉장히 잘 가져갔던 토트넘인데 여기서 굉장히 좋았던 게 어떻게 보면 한 명이 비어 있잖아요. 그러면서 이게 쉽게 풀려나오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근데 나는 진짜 손흥민이 팀을 위해서 뛰고 있다는 게 느껴지고 요즘 손흥민이 경기 뛰는 거 보면 우리가 항상 원하던 그런 모습 있잖아요. 국대에서 약간 박지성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와, 우리 일본전 때 박지성이 왜 공격 갔다가 다시 돌아와가지고 나가토모한테 슬라이딩 태클 까는 장면 있잖아요. 그것처럼 요런 장면들에서도 손흥민이 진짜 열심히 뛰더라고요. 그래서 연결이 됐는데 손흥민 선수가 어쨌든 간에 여기까지 따라와가지고 압박해주는 모습, 이런 게 진짜 좋고 위에서 진짜 개같이 뛰어준다, 진짜 존나게 많이 뛴다라는 게 좀 느껴졌던 경기였어요. 그리고 리버풀은 이제 좋은 반대 전환이 일어났고 여기서부터 반대 전환을 통해서 리버풀이 공격을 가져갔는데 이거 환상적인 거죠. 슈팅을 때리는 걸 반더벤이 반응을 했지만 막지 못했고 이거를 비카리오가 선방해주고 그 다음에 로버트슨이 다시 때리는 거를 비카리오가 더블 세이브 해줬던 장면, 굉장히 좋았던 장면이다. 근데 여기서 조금 아쉬운 건 요거예요. 현재 공격수가 하나, 그 다음에 둘, 살라 머리까지 해서 3명이고 토트넘은 4명의 수비진이 있거든요. 거기다가 비수마랑 사르가 현재 내려가고 있는 장면이야. 근데 나는 여기서 너무 아쉬운 게 로버트슨이 여기 있어. 그죠? 그래서 비수마가 이런 거를 좀 캐치를 해줘야 되는데 이런 걸 못 해줘. 그래서 요게 비수마의 다음 스텝이거든요. 공격 이렇게 진행이 됐을 때 자, 말이 안 되는 거야 이게. 분명히 둘이 거리 차이가 이렇게 나는데 왜 로버트슨이 여기 먼저 와 있냐고. 아니 왜 로버트슨이 여기 먼저 와 있냐고. 요런 게 이제 비수마가 늘어야 되는 부분이다. 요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야, 그리고 이 장면에서 소보슬라이가 어제 굉장히 이런 얼리 크로스 같은 걸 잘 올렸죠. 소보슬라이 크로스가 올라왔고 여기서 또다시 좋은 슈팅이 나왔는데 사르를 제가 칭찬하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크로스가 이렇게 올라오는 상황에서 사르는 보이지 않아요. 비수마는 보이죠. 슈팅을 가져가려고 했는데 이거를 사르가 여기까지 뛰어와서 이걸 날아가가지고 몸으로 막아주는 모습. 아, 이런 활동량이 사르가 미쳤다. 그러니까 사르가 이런 활동적인 부분이 진짜 좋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어제 물론 각포가 득점을 가져갔지만 리버풀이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지만 왜 누네스를 안 쓰고 각포를 썼을까라는 생각은 솔직히 좀 들었던 경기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레드카드 장면이죠. 뭐 이거는 고의적으로 한 건 아니지만 레드 받는 게 맞았다. 이거에 대해서는 뭐 따질 게 없다. 레드 받아도 마땅하다라는 걸 볼 수가 있었던 장면이었고 그 다음에 야, 요런 게 좋았던 것 같아요. 메디슨이 어제 또다시 퇴장을 당하다 보니까 전방 압박을 할 수 있는 숫자가 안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리버풀이 좀 약간 이렇게 내려앉아가지고 수비를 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어요. 그러다 보니까 메디슨이 미쳐 날뛰기 시작했다. 여기서 메디슨의 환상적인 패스가 들어갔고 셉세비가 공을 잡아서 또다시 열어주는 모습. 그러니까 요런 게 좋아졌어, 셉세비도. 좋은 패스가 일어났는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한번 봐보세요. 히샬이 이렇게 공을 잡았을 때 손흥민이 뛰어들어가는 걸 보고 손흥민은 히샬이 앞자리에 넣어주길 바랬던 거야. 자기가 이렇게 툭 건드려서 골을 넣을 수 있으니까. 근데 히샬이 오랜만에 찾아온 기회에 흥분을 해서 어떤 걸 가져가냐? 슈팅을 가져갑니다.
자세는 좋아. 이 뭘 좋아 자세가. 이렇게 슈팅 때리니까 공이 안 들어가지. <laughs> 이런 자세로 슈팅을 때리니까 공이 안 들어가지. 여러분들 이 자세 보면 약간 어떤 자세예요? 강인이가 슛할 때 자세랑 비슷해. 맞죠? 강인이가 이게 약간 어떤 폼이냐면 크로스 올리는 폼이거든. 이 강인이도 슈팅 약간 크로스 너무 많이 해가지고 강인이도 슈팅 약간 이렇게 때리거든. 그래서 결국에는 난사를 하게 되고 흥민이 형이 이제 바로 째려봅니다. 이게 이제 심층 분석의 매력이죠. 야, 패스 앞에다 달라고 하면서 흥민이 형이 이제 화를 내니까 히샬리도 아는 거야. 이야, 조졌다 이거. 흥민이 형 화났다. 아니 나 지금 얼마 만에 온 주전 기회인데 얼마 만에 내가 지금 선발로 뛰는데 흥민이 형의 심기를 건드렸다. 나 이거 좆됐다 하면서 지금 히샬리송이 머리를 잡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다. 히샬리송도 이제 분위기 파악을 하기 시작했다. 본인의 위치, 본인이 해야 되는 역할, 본인이 손흥민 라인을 타야 된다라는 것을 정확하게 느끼고 있는 장면이다. 슈팅한 게 나쁜 건 아니에요. 슈팅 자세가 글러먹어서 그렇지 저기서 슈팅하는 건 우리가 이해해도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히샬 보세요. 손흥민 선수는 화 한번 내고 반대쪽 쳐다보고 있고 히샬리송은 고개 돌려버리잖아. 아, 눈 마주쳤다. 아, 이거 슈팅한 것까진 괜찮았는데 슈팅하고 나서 흥민이 형이 화낼 때 눈 마주쳤다 하면서 지금 히샬이 고개 돌렸고, 이거 보면 알잖아요. 셉셉이 보세요 여러분들. 야, 히샬아 조졌다. 야, 히샬아 오랜만에 들어왔는데 뭐하냐 라는 모습 보여주고 페드로 포로 봐 여러분들. 열중샷하고 그냥 벌써 대가리 받고 있잖아. 야, 흥민이 형 화났다고. 야, 열차로 자세 바로 잡아버리잖아. 저기 아직 자기가 실수한 것도 아닌데 흥민이 형이 화나가지고 자기 쪽 바라보기 시작하니까 바로 그냥 뒷짐지고, 아, 흥민이 형이 화가 풀릴 때까지 대가리 깔고 있어야지. <laughs> 흥민 실세예요 여러분들. 흥민 실세. 이게 바로 흥민 실세다. 그리고 나서 히샬이 이제 나 자기 큰일 났다 라고 이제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이제 포스텍 감독의 표정. 저 새끼 내가 기회를 줬는데 저 새끼가 저걸 달려? 어떻게 빼야 되나? 이제 고민하기 시작한 거야. 근데 벤치를 바라봤어. 근데 벤치에 누가 서 있습니까? 솔로몬이 몸 풀고 있는 거야 이렇게. 아, 감독님 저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감독님 하면서 벤치를 보니까 포스텍도 아 씨발 눌놈이 없네. 아, 벤치를 봤는데 이제 히샬 때문에 짜증나가지고 뺄까 고민하고 벤치를 봤는데 더 놀란 거야. 솔로몬이 서 있으니까 더 놀라서 아휴 진짜 이놈의 스쿼드 어떡하면 좋냐 약간 이런 표정을 짓고 있는 포버지. 그리고 와, 살라의 미친 활약이 많았죠. 어제 이게 결국에는 업사이드인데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선을 그어봐도 업사이드가 될 수가 없더라고요 여러분들. 물론 이거보다 더 타이트한 장면이 나오겠지만 아무리 선을 그어봐도 업사이드가 안 나오고, 어제 이 골이 들어갔을 때 뭐 VAR이 제대로 작동을 안 했다라고 하는데 그냥 그러면 줄자라도 좀 갖다 대보지. 줄자라도 됐으면 업사이드 아닌 게 티가 났을 텐데, 살라의 미친 패스 이후 디아즈의 침투, 그 다음에 디아즈의 말도 안 되는 슈팅. 와, 근데 여기서 솔직히 난 디아즈가 골 넣는 거 보고 진짜 디아즈도 대단한 선수다라는 생각이 드는 장면이긴 했어요. 여러분들 디아즈 진짜 잘하더라. 아니 여기서 이거를 뽀로를 견디면서 이 각에서 슈팅을 때리는데 와 진짜 디아즈 어마어마하다. 이렇게 볼 수 있었고, 이 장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업사이드가 이렇게 내가 지금 여기서 선을 아무리 그어보려고 해도 업사이드가 될 수가 없더라고요. 여러분들 어떻게 선을 긋든 간에 업사이드가 될 수 없었던 장면이에요. 이거 좀 심각했던 것 같아. 이게 골로 인정이 안 됐다는 건 진짜 좀 심각하다. 자, 여기서 이번에도 상대가 라인을 내려있고 상대가 한 명이 퇴장당한 상태다 보니까 메디슨이 이제 미쳐 날뛰기 시작했다고 말씀드렸죠. 메디슨의 미친 스루패스가 이어졌고 여기서 한 번 혼난 히샬. 여러분들 정신 차리고, 손흥민이 화를 내고 나면 항상 그 선수들이 각성을 하고 뛰거든요. 사르 지난 경기 때 그랬지. 솔로몬 첫 경기 때 패스 안 하다가 욕먹으니까 어시스트 2개 했지. 페드로 포로한테 화내니까 페드로 포로가 바로 <laughs> 이거 하지. 그러니까 흥민이가 그냥 한 번씩 화내야 돼. 한 번씩 화내니까 굉장히 좋은 크로스 올려줘서 득점을 가져가고, 여기서 이제 히샬리송 보세요 여러분들. 형! 형! <laughs> 형! 내가 했어요! 형! 아! 이러면서 입 벌리면서 흥민이 형한테 애교 떨고 있는 히샬. 아, 형님 제가 형님한테 패스했어요 하면서 이게 약간 형 나랑 같이 휘둘기 한번 쳐줘 약간 이런 표정이거든. 자기랑 휘둘기 세레모니 좀 해달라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근데 손흥민이 휘둘기 세레모니를 안 해주고 셉셉이 뛰어오면서 보세요. 페드로 포로 보는 거야. 야 빨리 와라 니네. 지금 손흥민이 골 넣었는데 니네 빨리 안 오냐 하면서 셉셉이는 뒤에 애들이 얼마나 빨리 오고 있는지 확인하고 있는 셉셉이. 요 장면 좋았죠. 또다시 패스가 이렇게 들어오게 되고 손흥민이 가운데 서서 굉장히 터치를 잘해주면서 패스를 히샬한테까지 연결을 해줬어요. 이 장면에서 조금 아쉬운 게 손흥민 선수가 이렇게 패스를 주고 나서 손흥민의 생각은 본인이 이렇게 돌아 들어가고 이렇게 돌아가면 본인이 패스를 받든 자기가 돌면서 히샬이 안으로 쳐서 슈팅할 수 있는 각을 만들어 주려고 했던 것 같아. 근데 여기서 돌고 있는데 갑자기 히샬이 자기가 그쪽으로 쳐버린 거야. 그래서 여기서 히샬이 조금만 더 그냥 이렇게 막 짬싸움 해줬으면은 더 좋은 기회가 날 뻔했는데 히샬이 거기 선택해버리면서 본인의 이제 브라질 형님한테 패스를 주는 장면. 그리고 셉셉이가 어제 좋아졌다는 게 바로 이런 부분이죠. 이런 거에서 셉셉이가 원래 바로 킥을 잘 안 했었거든요. 더 안으로 치고 들어간다든가 본인이 더 드리블을 한다든가 이랬는데 요즘 셉셉이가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 부분. 여기서 이런 패스 타이밍이라든가 이런 게 좀 많이 좋아졌고, 이거를 손흥민이 컨트롤 딱 했는데 공이 살짝 튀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손흥민이 체크했을 때는 알리송이 이쯤에 있다 보니까 손흥민의 공이 살짝 튀어오르는 거를 논스톱으로 차서 ZD로 해서 이렇게 뜬 공으로 골을 넣으려고 했던 거야. 그래가지고 손흥민 선수가 여기서 이제 바로 이렇게 뛰어가지고 여기 코너를 보고 때렸는데 좀 잘못 맞았죠. 잘못 맞은 다음에 손흥민이 가져가는 거. 메디슨이 항의를 하자 바로 손흥민이 미안하다 메디슨아 미안하다. 보이시죠? 미안하다. 내가 잘못했다. 제가 항상 하는 말이잖아요. 손흥민 선수의 위치. 손흥민 선수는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해도 되는 위치에 있다. 그냥 사과만 하면 된다. 미안하다 한 번만 하면 손흥민은 모든 거에서 용서가 되는 수준에 올라와 있다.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고, 이 장면을 보면서 조금 하나 느낀 게 있어요, 여러분들. 흥민이 형 내 거 보는 거 같아.
여러분들, 아니 저 요즘 침투도 열심히 하고 뛰어들어가는 거 다 해서 헤딩골이 아니라 발 갖다 대면서 골 넣기 시작했고, 아 흥민이 형, 흥민이 형, 아 내가 분석도 열심히 해야 되겠는데? 요즘 뭔가 아니. 그리고 이 장면에서 소보슬라이에 굉장히 좋은 크로스가 올라왔고요. 반다이크가 뛰어들어가면서 헤딩으로 떨어뜨려줬고 이거를 이제 각포가 터닝슛을 하면서 여기서 득점을 가져가는 장면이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저는 이 장면 보면서 한 가지 아쉬운 게 있어요. 자, 비수마의 위치를 한번 봐보세요. 상대가 지금 3명이 뛰어들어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죠? 이 상황에서 비수마를 한번 봐보세요. 크로스가 올라왔는데 설렁. 자, 벌써 사르랑 위치가 똑같아. 사르가 뒤에 있는데 사르가 오고 비수마는 거의 움직이지 않았어. 그리고 나서 여기서 세컨 볼이 떨어졌을 때도 공이 여기 떨어졌단 말이야. 그럼 이거는 비수마가 돌아서 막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어차피 반더벤이 있으면 본인이 일루 가서 막아줘야 돼. 빠르게 붙어줘서 각포를 더블 마킹을 들어가야 되는데 비수마가 여기서 이걸 일루 가. 난 이거 이해할 수가 없어. 난 그래서 비수마가 정말 좋은 선수지만 아직 아쉽다라고 얘기하는 게 바로 이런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잘해요. 비수마 진짜 잘하는데 아직 수비형 미드필더로서 좀 아쉬운 부분이 이런 장면에서 좀 많이 나와요. 왜 이걸 일루 가냐고. 아니 반더벤이 여기서 나오는데 이걸 왜 일루 돌아가냐. 도그는 비수마 항상 까네. 아니 잘한다고도 하잖아. 아니, 지금 내가 잘하는 부분도 분명히 말을 하잖아. 잘하는 선수고 좋은 선수다라고 얘기하지만 이런 부분이 좋아져야 더 좋아진다고. 그리고 살라. 와, 여러분들 진짜 이타적인 플레이 미쳤어 살라. 와, 여기서 살라가 디아즈 보고 요 패스 넣어준 거는 이게 말이 되나 싶을 정도로 바뀌었다. 살라가 진짜 바뀐 게 이런 장면들에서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본인이 여기서 절대 원래 이런 패스 안 넣고 자기가 더 치고 들어가서 슈팅을 한다든가 이기적으로 하는데 이번 시즌 살라는 남달라졌다. 약간 살라가 메시처럼 하기 시작했어요. 진짜 너무 좋은 패스가 일어났고 발을 못 갖다 대면서 실점을 안 했지만 살라로부터 정말 무서운 장면들이 만들어졌다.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날 경기에서 로메로가 굉장히 이렇게 위치로 올라오면서 패스를 잘 뿌렸던 경기였죠. 그래서 로메로가 메디슨한테 줬고 메디슨이 패스를 주는 게 굴절이 되면서 우도기한테 떨어졌고 우도기가 이걸 논스톱으로 넘겨줬는데 손흥민이 이걸 가슴 컨트롤해서 와 발리킥 때리는데 이걸 보면서 약간 전성기 때 진짜 공격수들이 물 올라오고 득점 올라왔을 때 보여주는 자신감이야 이게. 여러분들 이런 타이밍에 우리가 지난 시즌도 그렇고 시즌 초반에 계속했던 말이 뭐예요? 손흥민이 너무 완벽한 찬스에만 슈팅을 하려고 한다. 손흥민이 너무 기다렸다가 본인이 좀 완벽한 자세가 되었을 때 슈팅을 하려고 한다는 게 많이 느껴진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 이게 뭐냐면 자신감이 찬 거고 본인이 더 이상 완벽하지 않아도 차기 시작했다는 것 자체가 손흥민 선수의 심리 상태를 난 알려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진짜 슈팅을 잘 때렸는데 아, 골키퍼엔 누가 있냐? 세계 최고의 골키퍼 알리송. 알리송이 세계 최고의 골키퍼다. 제가 보여준 장면이었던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 장면이 이제 손흥민이 왼쪽 윙에 나오면 또 나올 수 있는 장면들이죠. 패스가 메디슨으로부터 이어졌고 손흥민이 반다이크 달고 뛰다가 우도기가 underlapping 나와주는 거 보고 아웃사이드 패스 해주는 거.
이거 우리가 이제 원래 시즌 초반에 페리시치가 이거 하는 거 보고 우리가 아, 손흥민이 왼쪽 윙을 뛰게 된다면 요 아웃사이드 패스만 장착을 하더라도 진짜 매력적일 것 같은데 라는 얘기를 했는데 요걸 또 하기 시작했어. 여러분들, 손흥민 선수가 진짜 축구에 눈을 뜬 것 같아요. 그러니까 포스텍 감독을 만나면서 그 감독을 만나기 전에 무리뉴랑 콘테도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우승을 많이 한 감독들이잖아요. 이 감독들을 거쳐서 진짜 어떻게 보면 좀 이쁜 축구를 하는 감독을 만나면서 손흥민이 진짜 눈이 떴다 이런 생각이 들고, 아니 흥민이 형이 진짜 내 영상 보는 거 아니야? 흥민이 형 보고 있으면 채팅창에 이응 이응 한 번만 쳐주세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결과론적으로는 사르의 왼발 슈팅이 나오는 장면입니다. 네, 사르의 이 왼발 슈팅이 나왔는데 아, 얘는 다 좋은데 슈팅만 안 했으면 좋겠어. 다른 거는 모르겠고 사르는 진짜 활동량이라든가 움직임이라든가 수비 관여해주는 거든가 막 이런 건 진짜 너무 좋고 얘 나이에 비해서 진짜 잘 뛰면서 잘해주고 있어. 근데 슈팅 좀 그만해라. 제발 슈팅 좀 그만했으면 좋겠다. 야, 이 장면도 메디슨이 이런 프리해지니까 어마어마한 실력을 보여주죠. 히샬리송이 뛰어들어가는 거 보고 킬패스를 넣었고 이 킬패스 넣어준 거를 히샬리송이 누워서 손흥민에게 넣어주면서 손흥민이 두 번째 득점을 가져가는 장면인데 오프사이드가 되었죠. 근데 여기서 여러분 히샬의 반응을 보세요. 나는 이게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봐야겠다. 나는 흥민이 형을 위해 패스를 했고 내가 지금 비록 누워있지만 흥민이 형이 골 넣는 장면은 내가 직접 직관을 해야 된다 하면서 고개는 들어가지고 바라보고 있는 <laughs> 이거 좀 고개 들기 힘들거든. 저기서 고개를 또 들어가지고 바라보고 있는 히샬. 그리고 나서 득점이 됐는데 아쉽게도 오프사이드에 걸리면서 정말 아쉬웠던 장면이죠. 이렇게 넣어서 이겼으면 진짜 토트넘이 좀 더 달라 보이고 더 매력적이었을 텐데 아, 이거 조금 아쉬웠어. 다음에 손흥민이 공격수에 뛰면서 좋은 부분은 이 전방 압박을 갈 때 속도감인 것 같아요. 굉장히 빠르게 압박을 가지고 여기서 난 또 되게 좋았던 게 지금 로메로가 여기까지 와 있잖아요. 근데 로메로가 여기서 자기 자리로 복귀하는 게 아니라 손흥민이 압박을 치니까 로메로가 수비 얘를 잡으러 가더라고. 이렇게 이 수비형 미드필드 자리에 있는 선수를 잡으러 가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요런 게 참 포스텍 감독 아래에서 선수들이 굉장히 똑똑해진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 그러면서 쫙 킥이 나왔고 히샬이 이걸 따면서 또다시 치고 들어가는 장면이 나오고 손 라인을 탔지만 손흥민 라인 다음은 누구냐? 디스니 라인이죠. 그래서 메디슨을 보고 크로스를 올렸던 히샬리송. 이런 걸 보면 어제 경기력이 히샬리송이 확실히 좋았다. 확실히 어제 히샬리송이 재밌는 경기를 했고 오랜만에 선발로 나와서 스트라이커로 뛸 때보다는 조금 더 역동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아, 이 장면이 또다시 비수마가 아쉬움과 좋음이 나오는 장면이에요. 살라가 이렇게 치고 들어가는데 비수마가 몸빵을 겁니다. 근데 살라가 이걸 또 잘 쳤어. 그래가지고 여기까지 갔는데 살라를 상대로 비수마가 경주에서 이겨요. 힘싸움이랑. 이걸 보면 비수마가 진짜 가진 게 있는 거야. 근데 뭐가 문제냐면 비수마가 이렇게 가진 게 있으면 공을 뺏었죠. 그럼 살라가 따라오고 있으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걷어내야 되는 거야. 그냥 걷어내고 차야 되는 거야. 근데 이거를 괜히 질질 끌다가 자빠지거든요. 이거 반칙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거 절대 반칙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비수마의 아쉬운 부분이라는 거예요. 정말 잘하는데 이런 거가 이제 아쉽다. 이거 진짜 파울 절대 아니었거든요. 그러면서 파울을 불었고 여기서 바로 심판이 휘슬을 불자 살라가 엄청 화났던 모습이 보여집니다. 진짜 화가 났고 옐로카드 받았고 클롭도 야!
저게 파울이라고 하면서 클롭도 이해를 하지 못하는 표정을 보여줬던 장면이었죠. 그러면서 손흥민 선수가 이제 교체 아웃이 되고 솔로몬이 들어오는데 긴장 바짝 하고 들어오더라고요, 여러분들. 진짜로 긴장 바짝 하면서 들어오고, 제가 왜 토트넘에 우주의 기운이 있다라고 얘기하냐면 진짜 이런 장면들 때문에 토트넘한테 우주의 기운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원래 지난 시즌에는 토트넘이 이런 장면 많이 나왔거든요. 산체스라든가 다이어라든가 이런 친구들이 이런 장면 만들어내면서 여기서 뺏겨서 실점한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근데 여기서 또 파울을 불어주잖아. 그러니까 진짜 우주의 기운이 지금 토트넘에 들어왔다. 포스텍이 어떤 기운을 가져온 건지 모르겠는데, 야, 포스텍 감독이 오면서 손흥민을 주장시키면서 우주의 기운이 들어왔다. 그리고 여기서 우도기가 다리를 뻗으면서 약간 공이랑 발을 걷어차는 느낌이 나면서 조타가 순간 흥분을 했죠. 흥분을 하면서 조타가 슬라이딩 태클을 해서 우도기가 이제 걸려 넘어지면서 두 번째 옐로카드를 받으면서 퇴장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리버풀이 마지막에는 어떻게 나왔냐, 끝까지 버티기로 가자라고 해서 5-3으로 나왔어요. 이렇게 5백 앞에 놓고 앞에다가 이제 3명 이렇게 넣어놔서 아, 우리는 어떻게든 이거 지키겠다, 2명이나 퇴장 당한 상태에서 이거 지키고 끝내자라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했는데, 마지막 플레이에서 어떻게 보면 포로에게 패스가 이제 이어지게 되고 포로가 이거를 논스톱으로 짧게 올리는데 마팁이 여기서 니네가 골 안 넣으면 내가 넣는다 하면서 진짜 미친 결정력을 보여줍니다. 슈팅은 이렇게 하는 거다. 와, 우주의 기운이 흐르고 있다. 그런데 여기서 제일 웃겼던 거는, 아니 좋아, 골 넣은 거 너무 좋고 지금 다 좋아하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다 좋아가지고 선수들이 지금 뛰어가고 있잖아. 다 지금 와 우리가 이겼다 하면서 굉장히 좋아하면서 뛰어가고 있는데, 난 이해가 안 가는 게 자기가 골 넣은 게 아니라 어시스트 했잖아 여러분들. 근데 얘 옷을 왜 벗는 거야? 아니 나 이게 진짜 너무 궁금했는데 옷을 왜 벗는 거야? <laughs> 득점한 것도 아닌데 옷 벗는 새끼도 처음 보네. <laughs> 그러니까 이래서 뽀로 같은 놈들은 칭찬을 하면 안 돼. 이러고 옐로카드 받으면 멍청한 거잖아. 관종이야 확실히 얘도. 아, 캐릭터가 확실한 친구다 하면서 포스텍이 굉장히 이 장면 좀 멋있죠. 뭔가 해냈다, 이번에도 해냈다, 약간 이런 느낌을 보여주던 장면이지 않을까 하면서 마팁이 고개를 떨구는 장면입니다. 손흥민과 토트넘, 포스텍 감독에게 우주의 기운이 들어오고 있고, 너무나도 좋은 경기력과 승리와 딱 가져가야 되는 승점들을 다 가져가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이번 경기가 진짜 시험대가 될 거다라고 했는데 어쨌든 그 시험을 합격했습니다. 그 시험을 본인들이 성공해냈고 이번 시험을 통해서 본인들이 진짜 이번 시즌 더 잘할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줬어요. 과연 토트넘이 진짜 이걸 지켜내면서 나아갈 수 있을까라는 거를 이제 더 재밌게 바라봐야 되는 게 아닐까. 이겼기 때문에 뭐 두 명이 퇴장을 당했든 안 당했든 뭐 이런 걸 다 떠나서 9명인 리버풀도 좋은 경기력을 끝까지 보여줬지만 어쨌든 이기면 장땡인 거거든요. 축구는. 축구는 진짜 이기면 장땡이라서 결국 이겨낸 토트넘이 대단하고, 토트넘이 여기서 이제 루턴이랑 다음 경기를 하는데 루턴 상대로는 손흥민을 조금 쉬게 해주면서 교체로 투입시킨다면 컨디션 관리도 되고 루턴도 잡고 약간 이런 또 명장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